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8장 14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이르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맞이하면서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참 소망을 발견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가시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제자의 길을 우리로 묵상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을 좀 그렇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전체에서는 네 가지 사건을 이렇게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치료해 주셨고 귀신 들린 자들을 이제 데리고 왔을 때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서기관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었던 사건을 소개하고 있고요. 또 제자 중 한 사람이 아버지 장례를 위해서 잠깐 주님 집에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일련의 사건들이 전혀 다른 사건처럼 되어 있지만 여기에 관통하고 있는 그 예수님의 제자의 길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 주님의 사명을 따라가는 그런 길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련의 사건, 예수님께서 행하신 결과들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 결과들이 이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 그 베드로의 장모가 이제 낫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수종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집에 오셨으니까 대접한 것이라 볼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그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그 예수님을 이제 수종들더라, 섬기는 혹은 따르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자들 이렇게 다 귀신 쫓아내 주시고 치유해 주신 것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이루어졌다 했는데 그 이루어진 말씀이요, 예수님께서 연약한 자의 질병을 담당하셨다. 우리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으시고 질고를 당하신 이유가 우리의 죄를 그리고 우리의 질병을 감당키 위해서다 하셨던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그래서 귀신 쫓아내 주시고 치유하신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연약한 자의 질병, 그러니까 메시아로서 치유하시는 자로 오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이 따라오겠다 이렇게 대답한 것에 대해서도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홀로 가시는 길이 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자에 대해서 대답하시는 것도 예수님 제자마저 떠나는 그런 세상의 일들이 있구나. 그런데 예수님은 여전히 그러한 일들은 내버려 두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 홀로 세상 일과 무관하게 가셔야 하는 그러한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이 약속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 메시아로서 이 땅에서 홀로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것과 무관하게 걸어가시는 그러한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따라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제자의 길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부탁하신 그 사명의 길, 우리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가시는 그 길, 홀로 감당하시는 길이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볼 때 이 제자의 길을 감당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구절이 20절입니다. 20절 보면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그 새 둥지가 있지 않습니까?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 예수님은 거처가 없다. 쉴 곳이 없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맡겨주신 사명, 십자가의 길을 온전하게 구원의 길을 이루실 때까지 가시는데 이 땅에 쉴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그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제 두 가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여전히 구원사역을 감당하신 데 있어서 홀로 계시는 것, 예수님이 알고 계셨던 거죠. 홀로 계시다 이렇게 느끼고 계시는 부분을 우리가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여과 없이 예수님 혼자 계시는, 세상에 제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하고 같이 있는, 물론 같이 있으니까 같이 있을 때 기쁨도 있고 같이 식사도 하시고 웃으시고 하셨던 것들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마음속에서는 아직 제자들이 이해도 못하고 있는 그 길을 홀로 걸어가시는 것이다. 그래서 홀로 계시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자로 살아갈 때 그러한 내가 부름받은 사명이 있다고 했을 때 그 길은 이러한 감정을 우리에게 일으킵니다. 일들이 그렇게 일어나는 것들이 많이 있죠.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나도 예수님 어디로 가시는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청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 답하신 겁니다. 선생님이요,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겠습니다. 굉장히 고백을 했습니다. 선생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겠나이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디로 가시든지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디란 게 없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땅에서는 어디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은 이 땅에서 이렇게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게 아닌 거죠. 이 땅에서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게 아닌 것이죠. 이 땅에 있는 그것이 죄악된 길이고 사람이 멸망의 길로 하나님 없이 넘어지는 길로 가고 있으니까 그것을 구속하시기 위한 것이니까 이 땅에서는 갈 곳이 없는 겁니다. 이 서기관은 아마도 이제 성전에서 섬기는 그러한 사역을 하다가 혹은 이쪽 회당에서 섬기는 그런 사역을 하다 이제 예수님이 섬기는 사당, 그 회당은 어딘가, 나도 이제 그곳에 가서 예수님 말씀 들으면서 섬길까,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디로 가시냐니까 내가 그리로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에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에게 예수님께 아지트가 없다. 예수님께 내가 사역하는 주 이 부서가 없다. 예수님은 세상을 거슬러 가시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걸어가고 계시는 것이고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한 길을 걸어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이 땅에서는 쉴 곳이 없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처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의 힘든 마음도 여기에서 엿볼 수 있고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했을 때 우리의 마음 자세가 어때야 할지도 우리가 생각하게 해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은 우리 쉴 곳이 없다 이런 마음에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교회를 섬기고 또 나에게 맡겨주신 이들을 섬기고 그리고 끊임없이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고자 애쓸 때 우리 많이 힘들 때 주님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말씀 한 번쯤 다 해보셨을 줄로 압니다. 우리 마음에 이런 게 생각이 들 때마다 예수님께서 그 쉴 곳이 없다. 예수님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주님 따라가면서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요, 쉴 곳을 찾는 건 아니지 않아요. 주님이 주시는 그 안식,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매라, 내 멍에를 매라, 내 멍에가 오히려 가볍고 그리고 다 쉴 자, 그 피곤한 자들, 그 수고하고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오히려 주님 안에서 쉬게 되는 것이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쉴 곳은 그렇게 찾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쉴 곳은 그것이 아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은요, 다시 한번 이렇게 잘 들여다보면 서기관이 예수님 내가 따르겠으니 어디로 가시는지 알려주십시오, 이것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 대답은 이 땅에서는 그 내가 쉴 곳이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대답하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어진 사건이 이 대답을 좀 더 명확하게 해줍니다. 제자가 아버지 장례에 있으니까 갔다 오겠습니다 대답하니까 예수님이 22절에서 이렇게 답하잖아요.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세상 일 때문에 거기에 그 마음 뺏기지 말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땅에서의 그 안식을 찾지 말고 너는 나와 함께 가자. 너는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계속 가자. 주님, 어디로 가시든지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이 서기관이 묻는 마음속에는 장소가 있었어요. 쉴 곳이 있었습니다. 도착 지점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게 아니다. 그런 도착 지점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이게 제자의 길이고 믿음의 길이라. 끊임없이 변치 않고 주님과 같이 걸어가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라 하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길은 힘듭니다. 그렇지만은요, 오늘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힘든데 힘들어도 참고 따라와야 되는 거야. 너는 나와 함께 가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베드로 제자 집에 방문했습니다. 장모님이 열병으로 앓아 누웠습니다. 예수님 고쳐주세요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방에 들어가시니까 그 장모의 열병을 주님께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따라오라 하면서 짐은 너희들이 지고 와야지 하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 뜻과 내 마음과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기다리시면서 또 할 수 있도록 도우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이신 것이죠. 우리 홀로 살아가는 그러한 길을 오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있자. 내가 너에게 힘을 주고 이끌어 주는 것이다. 내 곁에 있으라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인 줄로 압니다. 다른 곳에 마음 두지 말고 주님께 마음 두라. 여우도 굴이 있고 새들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 땅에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다. 너희도 나와 함께 가자. 이 말씀 깊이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홀로 두시지 않고 치유하시면서 이끌어주신 주님의 그 마음도 또한 받으면서 주님, 내가 주님 곁에만 있겠습니다 고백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새 힘을 주시옵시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안에서 기쁨을 얻게 하시고 오직 세상 의지하지 않고 세상 쉴 곳 바라보지 않고 주님의 마음 안에 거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힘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소망 주시옵소서. 주께서 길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